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횡성군 안흥면입니다. 물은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정말 좋은 계곡이 바로 앞에 붙어 있고요. 어, 이 부지가 오늘은 이 주택인데 구억이에요. 구억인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셈이네요. 저렴하게 나온 셈이에요. 자, 여기에도 이 도로가 있는데 요 도, 요 전이 전하고 대지가 있습니다. 요걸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고 내 부지니까요. 내 부지니까. 그런데 워낙 이분이 시골에 농사 짓는 분이 되다 보니까 그냥 그냥 사용하셨네요. 가꾸지 않고. 아마 전원주택이라면 많이 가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두릅나무도 있고, 그리고 나름대로는 조금 하려고 하셨는데 여기 다래순도 있고요. 다래순 터널도 있죠? 예, 하우스에다가 다래순 터널도 있어 가지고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깨끗이 정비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정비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정비는 안 돼 있죠? 자, 여기에도 휴식 공간이 되잖아요. 정비해서 하우스 씌워놓고 다래순 씌워놓으면 참 좋은 공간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이쪽도 대지, 이쪽도 포함이죠.
네, 여기 뒤에가 대지예요.
예, 요건 대지죠.
그냥 밭으로 써먹긴 하는.
오늘 대지 전체 면적은 백육십구 평이에요. 대지하고 전하고 합해서. 근데 도로 지분이 하나도 안 나가니까 조금 유리하겠죠. 자, 그리고 주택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구억을 깨끗이 리모델링을 해 놓으셨어요. 좀 정신없지만은 이 구억을, 아, 이게 원래 흙집이에요. 흙집에서 단열이 잘 되더라고요. 흙집에 안에 석고보드 치고 밖에 사이딩 되고 그러니까 단열이 잘 되더라고요. 한번 주변을 둘러볼게요. 자, 여기는 어, 옆에 있는 석축을 이용해서 창고로 만들어 놓은 게 어, 얼추 뭐 한 열다섯 평 정도 창고가 나오겠네요. 창고로 만들어 놓은 게 그 정도 됐고요. 어, 이 건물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여기 지하수예요?
네.
상수는 아직 안 들어와요?
아, 상수도는 신청은 돼 있어요.
아, 신청은 돼 있다고요?
네, 여기 앞에
상수도 곧 들어올 것 같은데?
근처에는 들어왔을 거예요.
예.
여기 관이 묻혀 있어요. 여기.
예. 아, 라인 여기 있으니까 곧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들어갈 거가 준비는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자, 오늘 주택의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주택의 전체 모습은 이래서, 어, 이쁜 집은 아니죠. 그러나 사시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집이 전원주택처럼 깨끗하거나 정돈 딱 되는 그런 느낌은 없고요. 감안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이 워낙 또 저렴하니까요. 자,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갈까요? 자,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에 들어오니까 흙집답게요. 굉장히 시원스러운 분위기가 있네요. 건, 건물이 아무리 시원합니다. 자, 여긴 거실이고요. 넓은 거실입니다. 넓은 거실이고, 어, 구옥을 리모델링 해놔 가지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즘 신축처럼 그렇게 깨끗하게 완전 완벽하게 설계가 이쁘게 나오지는 않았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굉장히 넓죠. 자, 화장실은 하나예요. 화장실 하나에 방 두 개 그렇게 돼 있고 주방이 따로 분리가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주택은 말씀드릴 때 주방이 여기가 주방입니다. 내가 저렴하게 전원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한테 해당이 되겠죠? 이쁜 집에 사시고, 사시겠다고 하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될 것 같아요. 한쪽에 다용도실 비슷하게 있고요. 저쪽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자, 이쪽에 방입니다. 방이 그렇게 적은 방은 아니에요. 그러나 정돈이 안 돼 있으니까 넓어 보이지는 않네요. 적은 방은 아닌데요. 자, 이쪽은 붙박이장이 있어가지고 이 가구는 다 주시고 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역시 안방도 역시 매일방입니다. 집안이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황토집이 그런 점에서 참 좋아요. 황토집이 그런 점에서 참 좋거든요. 자, 이 물건이요. 어, 전이 육십육 제곱미터고 대지가 오백오십팔 제곱미터 백육십구 평이에요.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죠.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건물은 백구 점 육팔 제곱미터 삼십삼 제곱미터네요. 이천십오 년도 일월 십구일 날 지은 거고요. 자, 이 건물이 저희들이 열심히 촬영하고 있죠. 이 건물에 대해서요, 음, 저렴하게 전원생활 한번 해보고 싶다. 또 이런 황토집에서 한번, 흙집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또, 어, 저희는 항상 유튜브를 찍으면서 칭찬을 받기를 원합니다. 칭찬 받기를 원하는데요. 어, 칭찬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고, 아직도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눈팅만 하고 가시는 분들. 구독은 공짜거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 영상 제작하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구독 부탁하고요. 지금까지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